자, 사백십삼 번 한번 보자. 계수가 실수인 x에 대한 두 이차 방정식이 주어졌어. 여기에 대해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얘기를 했다고. 자, 기역 보면 두 근의 곱이야. 자, 이 첫 번째 식도 두 근의 곱은 a분의 c고 두 번째 식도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요 기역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지, 맞지? 기역은 둘 다 그 두 근의 곱은 서로 같다, 맞는 말이지? 자, 니은부터 한번 보자. 니은에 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두 이차 방정식은 실수인 공통근을 갖지 않는다, 이렇게 얘기를 했어. 자, 그러면 이 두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랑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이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 공통근 알파를 가진다고 해볼게. 그러면 이 알파는 두 개의 다 공통근이니까 얘한테도 얘한테도 둘 다 성립을 하는 거지. 자, 알파 대입하면 에이알파 제곱 더하기 비알파 더하기 씨는 영이고 얘는 에이알파 제곱 더하기 이비알파 더하기 씨는 영이야. 요 식에서 요 앞에 있는 식을 뺄게. 즉 에이알파 제곱 더하기 비알파 더하기 씨는 영을 자 빼볼게. 그러면 중간만 남죠. 비알파는 제로라는 말만 남는 거지. 자, 비알파는 제로면 b가 영이거나 알파는 영이잖아, 맞지? 근데 알파는 우리 근이 되는 거지, 맞지? 근데 여기 보면 에이씨가 영보다 크대. 그 말은 두 근의 곱인 에이분의 씨가 영보다 크다라는 소리야, 맞지? 근 두 개를 곱해서 영보다 크다라는 거는 영인 근이 없어야 되지. 그래서 이 알파는 영이 안 된다고. 누가? 여기서 b가 영이라는 사실을 얻을 수 있어. 자, 그럼 b가 영이면, b가 영이면 식이 어떻게 되나 한번 보자. 두 식 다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씨는 영이라는 게 되고, 여기서 근을 구하면 x제곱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씨가 되지. 자, 다시 니은 문제 시작에 에이씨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어. 그럼 일로 쭉 가져와봐. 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마이너스 에이분의 씨는 영보다 작아지겠지. 그러면 x제곱이 영보다 작은 이 x는 허근이지, 맞지? 시작에서, 문제 시작에서 공통근 알파를 가진다 생각하고 내가 쭉 풀었단 말이야. 그랬더니 결론으로 그 근은 허근이다라는 말이 나와. 그럼 니은 보게 봐봐. 두 이차 방정식은 실수인 공통근을 갖지 않는다라는 거는 맞는 말이지. 허근으로는 가지니까 실수는 안 가진단 말이야.
됐지? 자, 디귿은 요 위에 풀어보자. 디귿은 첫 번째 식. 얘가 허근을 가지면 이라 했어. 그러면 쟤의 판별식은 어떻게 돼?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돼. 그 다음 오른쪽 식, 오른쪽 식 얘의 판별식은 어떻게 돼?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된다고. 자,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하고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하고 보면 누가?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더 크거나 같지. 왜냐? 얘는 에이씨를 한 번만 뺐고 얘는 에이씨를 네 번 뺐잖아. 됐어? 그러면 b제곱 음, 자, 이걸로 쓰지 말고 자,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보다 누구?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좀 더 큰데 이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문제에서 허근을 가진대. 맞지? 그러면 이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단 소리가 되잖아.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도 영보다 작은 거네. 즉 이 식의 판별식도 영보다 작은 거야. 그러면 허근을 가진다라는 말이 맞는 말이 되겠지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.